여러분, 날씨가 추워지면서 올해도 역시 김장 시즌이 돌아왔는데요. 집집마다 다르지만 뭐 배추를 직접 절여서 하는 곳도 있고 절인 배추를 사서 김장을 하는 곳도 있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직접 김장은 아직 하지 않고 저희 고향에서 부모님께서 직접 김장을 해서 또 보내주셔가지고 이걸 이용해서 오늘 홍어랑 이 수육을 이용한 삼합을 한번 만들어 먹어보려고 합니다. 근데 보통 김장김치에는 삼겹살 수육을 쓰는데 저는 등갈비를 이용해서 이렇게 수육을 만들었고요. 뭐 꼭 김장김치를 삼겹살 수육이랑만 먹으라는 법은 없잖아요, 그죠? 그리고 오늘 굴을 준비할까 홍어를 준비할까 굉장히 고민하다가 오늘 마트에서 굉장히 상태가 좋은 홍어가 있어서 홍어로 준비를 했습니다. 오늘 술은 뭘 준비했나요 하시는데 마트 갔는데 좀 희한한 술이 있더라고. 우곡생주, 고 배상면 회상의 생애 마지막 역작인 우곡주를 바탕으로 프리미엄 생탁주입니다 하시는데 프리미엄이긴 해요. 왜냐면 일단 가격이 비싸. 보통 막걸리 한 통에 뭐 1,000원에서 2,000원 하는데 얘는 한 통에 6,500원 주고 구매를 했고요. 다른 것보다 이 위에 있는 이게 포장이 끌려가지고 사게 됐어요. <laughs> 뭐 광고나 이런 건 아닙니다. 겉으로만 봤을 때는 굉장히 막걸리가 걸쭉한데 한번 잔에다가 따라 볼게요. 여러분들 색깔을 보실 수 있도록 투명한 잔을 준비했어. 꼴꼴꼴꼴. 와, 완전 엄청 걸쭉한데 두유 같아, 두유. 뭐 다른 것도 좋지만 막걸리 일단 먼저 한번 먹어봅시다. 엄청 걸쭉해. 똑딱. 오, 이름에 앞에 프리미엄을 붙일만 하네. 오, 굉장히 고급스러운 막걸리 같은 느낌이고요. 먹을 때도 걸쭉한 느낌이 있어서 굉장히 목 넘김이 뭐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입니다. 근데 막걸리가 도수가 10도인데 10도 치고는 조금 독한 느낌이 들어요. 왜 그러지? 고급스러운 원래 다 그런가? 자, 또 이 김치는 어머니께서 직접 만드신 또 김장김치가 제일 맛있다 아닙니까? Made in mommy. <laughs> 김치. 야, 이거 일단 김치 먼저 좀 맛보고 싶다. 진짜 갓 담아가지고 알죠? 그 아삭아삭하고 양념이 아직 덜 배어있는 그 김치입니다. 고기에다가 김치 싹 감아가지고 먹으면 기가 막히겠는데? 와, 맛있다. 막걸리를 먹을 수밖에 없네. 똑딱. 아, 등갈비 몇 분 삶았나요? 하시는데 요거 제가 한 30분 정도 삶은 것 같아요. 등갈비도 너무 푹 삶으면 막 죽처럼 되고 딱 적당하게 삶아야지 뜯는 맛이 있거든요.
등갈비 수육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한번 만들어 봐야겠네요 하시는데, 보통 얘는 등갈비 찜 아니면 구이로도 먹기도 하는데 이렇게 그냥 삶아가지고 수육으로 먹어도 꽤 맛있어요. 홍어도 먹어주세요 하시는데, 야, 홍어는 제가 오늘 마트에서 샀는데 홍어가 좀 이상해. 사기 전에 보니까 막 금가루 같은 게 묻어있어. 황금홍어인가? <laughs> 그래가지고 좀 신기해서 사봤는데 형광물질 홍어 뭐 그런 느낌인데 먹어볼게요. 맛이 다르려나? 맛은 그냥 홍어입니다. <laughs> 홍어가 적당히 삭아가지고 약간 톡 쏘는 맛도 있고 괜찮네요. 마트 홍어 요즘에 잘 나와. 홍어는 소금장에 찍어 먹으면 최고랍니다 하시는데, 아 맞아요. 근데 저는 소금 찍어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저는 그냥 홍어만 먹는 걸 좋아해요. 홍어 자체에도 짠맛이 있거든요. 저는 그냥 이렇게 먹고 술 먹어요. <laughs> 꼴꼴꼴꼴. 맛있는데 양이 좀 적다. 똑딱. 아. 앉아서 드시는 게 아니라 서서 드시는 거였나요? 하시는데, 아 오늘 이 상이 좀 높아가지고 서 있었는데 앉으면 이렇게 됩니다. 대가리만 동동 떠당기는데 괜찮습니까? <laughs> 마트 홍어 좀 안 질긴가요? 제가 산 건 좀 질기더라고요. 딱딱하고 하시는데 잘 보고 사야 돼요. 근데 요즘에 이마트나 롯데마트 이런 대형마트에 파는 홍어 나름 퀄리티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편의점 홍어는 솔직히 별로입니다. 저는 편의점 홍어는 추천 안 드려요. 아, 김장 시즌이 돌아왔네요. 이제 또 불려가겠군요 하시는데 맞아요. 김장 시즌 되면 진짜 힘들어요. 여러분들 요즘은 또 뭐 남자라고 참여 안 하고 이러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뭐라도 도와주세요. 근데 이런 경우는 있어. 도와주려고 해도 도움이 안 돼. 오히려 가만히 있는 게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 건 눈치껏 알아서 하세요. 자, 요거 김치로 한번 삼합 만들어 봅시다. 삼합. 아, 김치로 집안을 다진 다음에 요거다가 홍어 한 점 살짝 올리고, 한 입을 먹더라도 정성스럽게 먹어야지, 그죠? 맛있게. 아, 파 먹어주세요 하시는데 생파 먹는 게 신기한가 봐. 이걸 자꾸 먹어달라고 하시네. 그냥 이렇게 파 생으로 먹는 거 참 좋아요. 그래서 많이 안 매워 라고 말하지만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이렇게 먹으면 맵습니다. 김장김치는 수육이랑 먹어야 되는데 그것도 맛있겠다 하시는데, 오, 등갈비 수육 있잖아요. 나름 괜찮습니다. 이게 삼겹살 수육은 그 기름 맛으로 먹잖아요. 얘는 좀 담백하면서 그 뼈에 붙어있는 늑간살 있죠. 그거 씹는 맛이에요. 쫄깃한 맛.
그리고 이 뼈 뜯는 맛. 고기는 뼈에 붙은 거 뜯을 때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<laughs> 김장김치 너무 맛있어 보여요. 가까이서 한번 보여주세요 하시는데, 아, 제가 김치를 가까이서 안 보여드렸구나. 아, 어때요? 갓 담아가지고 엄청 맛있어 보이죠? 이게 바로 엄마표 김장김치입니다. <laughs> 김치는 진짜 손으로 벅벅 찢어 먹어야 제맛인데 하시는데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사실 김치는 어머니가 이렇게 김장김치 하고 있을 때 가가지고 한 입 얻어먹는 게 맛있어. 그럼 이렇게 싹 감아가지고 자, 한 입 해라 하면서 주거든. 아, 근데 이렇게 먹는 김치가 제일 맛있어. 맞아. <laughs> 한국인들은 공감하는 장면이었습니다, 방금. 김장김치랑 돼지고기 있으니까 굴이 땡기네요 하시는데, 아, 그러니까 저도 오늘 굴이랑 홍어 중에 뭘 살까 고민을 하다가 홍어를 샀어요. 마트에 봉지굴이 있는데 너무 비싸더라고. 봉지굴 하나 보통 이렇게 5,000원, 6,000원 정도 하잖아요, 한 봉지에. 한 봉지에 9,800원인가 그렇더라고. 홍어랑 값이 똑같아, 봉지굴 하나가. 그래서 홍어로 샀습니다. 뒤에 걸려있는 막걸리 먹는 도구 같은 걸로 막걸리 드링킹 해주세요 하시는데, 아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하고 싶지만 깨졌어요. <laughs> 깨져버려가지고 요거는 사용 못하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방제가 왜 김장김치인가요? 방송 타서 긴장했나요 김치가 하시는데 <laughs> 아, 또 이게 김장김치 태어나고 첫 방송 출연이라 가지고 굉장히 지금 긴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고향에서 저희 어머니가 보내주신 김장김치와 함께 홍어 그리고 등갈비 수육을 직접 만들어서 한번 먹어봤는데, 역시 뭐 삼합은 참을 수 없네요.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한상이었고요. 요 김치는 나중에 분명히 또 푹 삭게 될 텐데 그때 이제 묵은지가 되면 또 맛있게 돼지고기 넣고 김치찌개 끓여서 또 한번 방송에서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어쨌든 오늘 대길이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또 다음에 더 재밌고 더 맛있는 영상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대박!
안녕.